뢴트게늄 보이스커미션 광고 이 화 커미션 팔이 소년.
그, 커미션 사세요. 커미션 사세요. 아저씨, 커미션 하나 어떠세요?
그런 거 필요 없다.
저기 커미션 하나 어떠신?
아, 더럽게 됐어요.
커미션 하나 어떠신가요?
우리는 됐다.
<laughs> 아가야, 혹시 커미션 하나 어떠니?
어, 방해된다. 비켜!
아! 아무도, 아무도 커미션을 사주지 않아. 일단은 이거라도 써서 추위를 버텨야겠어.
키스할까요? 우리 사냥개를 빤히 쳐다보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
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음...
폐허의 중심에 피어난 들장미를 보아요.
그 사람 말고 전 안 돼요. 아...
일어났어요? 그대요. 남자라서 안 되는 건가요?
남자라서 안 되는 건가요?
왜?
아...
불만 있으면 학생회실로 따라오세요. 사랑을 가여이 여기소서.
하...
부끄러! 뢴트게늄 보이스커미션! 커미션 사세요!
어, 뭐야? 휘루루루루!
보이스 커미션의 요정 미스터 봉!
어, 어, 누, 누구세요?
뼈쿵! 너 전두엽이 꽤나 예쁜걸?
어, 어,
커미션을 신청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나도! 나도 신청할게요!
뭘 이 정도 가지고.
이 영상은 보이스커미션 광고입니다. 사심이 가득 담긴 대사나 자캐군 엔케이 목소리, 나레이션 광고 등등에 쓰는 목소리가 필요할 땐 뢴트게늄 보이스 커미션을 신청해주세요. 자세한 샘플과 신청 과정, 가격은 설명란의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을 공유하고 핥으면 삶이 행복해지고 돈가스를 매일 먹을 수 있으며 인생은 another level 야야야!